안녕하세요. 더빌라 양성호 팀장입니다. 이제 날이 좀 풀리면서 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시세대로 광고를 진행을 하고 정직하게 하는 업체도 물론 너무 많은데요. 지금 그렇지 않고 시세보다 일억에서 이억 정도 저렴하게 광고를 올려놓고 손님분들의 전화 유도를 좀 하는 그런 업체의 피해 사례들이 저한테도 좀 많이 들려서 어, 그 부분은 조금 유념을 하셔서 정매물만 정직하게 분양을 하는 업체로 잘 선택을 하셔서 주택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빌라 유튜브 채널 구독을 해주시면은 정매물들로 집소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회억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 빌라인데요. 해당 현장 같은 경우에 전용 면적은 약 열일곱 평, 그리고 실사용하시는 면적은 약 스물여섯 평에서 일곱 평 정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분양가는 이억 삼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바로 내부 소개 드려보도록 할게요. 현관 전실의 모습인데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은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중간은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용모 한 번 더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요. 바로 내부 들어가서 집 소개 드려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보여드리는 집 기준으로 우측으로는 서브룸 두 개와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바로 작은 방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드린 빌라의 장점 중에 하나가 각 방마다 개별 난방 시공이 되어 있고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천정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브룸들도 활용도가 매우 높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가구 배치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창문 자체도 널찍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있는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서브룸인데요. 두 번째 서브룸도 마찬가지로 널찍하고 침대, 붙박이장, 책상 정도는 배치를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정도의 넓이감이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활용하시는데도 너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난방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깔끔한 메인 욕실인데요. 양변기, 거울장, 세면대, 그리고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 가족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제 널찍한 거실 공간하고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넓은 거실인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은 고가 좀 높기 때문에 답답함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고요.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 팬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실내 공간 쾌적하게 환경 유지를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바닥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지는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기전환 시스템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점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동선은 기역자 구조로 뻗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메인 조리기구로는 삼 구짜리 인덕션이 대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널찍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지금 냉장고 자리도 아주 이쁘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해서 삼성 비스포크 삼 종 세트 아주 빌트인 느낌이 나게 깔끔하게 배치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밥솥 다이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싱크볼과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냄새 걱정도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널찍한 다용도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수납, 수납장이 설치가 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보조 수납 공간으로 좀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보일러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세탁 건조기 배치하시는 데는 공간적으로 부족함이 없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방 공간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렇게 좀 남는 공간에 수납장하고 이렇게 선반자리를 좀 마련을 해 두어서 여기도 활용을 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방 들어가 볼게요. 매우 널찍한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가구 배치에 전혀 무리가 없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예요. 지금 창호 자체도 널찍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개별 난방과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이제 설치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분이서 생활하시는 데는 아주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부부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부부 욕실도 되게 조그만한 현장이 많은데요. 해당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넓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거울장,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똑같이 메인 욕실처럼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도 아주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경기도 이천시 마장택지지구 인근에 위치한 신축빌라의 모든 내부 공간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입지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 시내는 차량 한 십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시고, 마장택지지구 그 상권 인프라를 이용을 하시는 데는 차량 오 분이면 모두 다 이동이 가능하신 그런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장초등학교, 마장중학교, 마장고등학교 모두 통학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현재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이십칠 평형 빌라를 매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더 자세한 사항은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